안녕하세요, bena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필터를 수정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도 뭐 고수는 아니라서요, 잘 모르는데 기본적인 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제가 이거 크리자드님 거, 크리자드님 거 필터를 좋아하거든요. 이분께 렉이 없어요. 그래서 최대한 이분 거를 안 바꾸는 식으로 수정을 해보겠습니다. 제가 바꾼 내용 이렇게 한글로 써드렸고요. 이 중에 본인이 마음에 안 드는 건 빼고 본인 넣고 싶은 건 추가해서 쓰시면 되겠어요. 그리고 제가 이렇게 수정한 부분은 밑에다가 한글로 다 써드렸습니다. 쭉 내리다가 별표가 보이면은 아, 이런 거 수정했구나 하고 바꾸시면 되겠습니다. 필터를 수정하려면 이런 걸 뭐 명령어로 해야 되나? 이런 걸 알아야 되는데, 그거는 여기 요거 이제 다른 모드, POD 모드 위키인데 어차피 코드는 똑같거든요. 코드는 똑같으니까 이쪽에서 찾아서 쓰시면 돼요. 알아주셔야 될 거는 요 정도. 요 정도는 알아두셔야 바꾸기가 편하다. 모르는 용어가 있으면 여기서 컨트롤 F를 한 다음에 찾아보시면 돼요. 만약에 내가 필터에서 씨엘 쓰리라는 걸 봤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. 그러면은 이 사이트에서 씨엘 쓰리를 쳐보는 겁니다. 씨엘 쓰리를 쳐서 이렇게 찾아보면은 아, 씨엘 쓰리는 팔라딘 방패구나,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수정하는 법을 알아보죠. 뭐 쉽습니다. 간단하게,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이해만 하면 되는 부분이니까. 뭐 많은 걸, 많, 많다고 하면 많은 걸 수정을 해놨는데 이제 맨땅에서 쓸만한 애들을 추가를 해놓은 거거든요. 요거 except 통찰을 가지고 설명을 드려볼게요. except 통찰을 많이 쓰실 것 같아서. 사실 소켓템이 이렇게 추가를 안 해도 나와요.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. 왜냐면은 여기 보시면 맨 아래쪽에 보면은 음, 사십 렙 이하가 모든 소켓템이 보이게 설정이 돼 있고요. 그쵸? 사십 렙 이하 모든 소켓템이 보이게 설, 설정이 돼 있습니다. 이솥 이상. 이솥 이상 보이게 설정이 돼 있고 사십일 렙부터 칠십구 렙까지입니다. 이 캐릭터 레벨을 말하는 거예요. 씨엘브이엘이 사십일 렙부터 칠십구 렙까지는 exceptional 또는 엘리트 이솥 이상 템이 보이게 설정이 돼 있어요, 이미. 그러니까 본인 캐릭터가 팔십 렙이 되기 전까지는 모든 소켓템이 보이게 돼 있는 겁니다. 음, excep하고 엘리트는. 노멀 소켓템은 사십 렙까지만 보이고, 그렇기 때문에 뭐 partisan 소켓은 보이죠. 근데 노솥은 안 보인다. 노솥은 안 보이게 돼 있어요. 그러면은 보자. 여기 있네요. 이렇게 찾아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별표를 해놨기 때문에 눈에 잘 들어오실 겁니다. except 통찰 재료. 요걸 예를 들어서 어, 저는 이미 삭소만 해놨네.
노솥이 왜 의미가 있냐면은 뭐 맨땅 해보신 분들은 알 텐데 남의 Nightmare 초반에 중간대 레벨의 템이 최대 소켓이 사솥이기 때문에 파르티잔 같은 거 파르티잔 같은 거 빠르게 얻어서 cubing을 하면은 사솥이 잘 나옵니다. 아니면 라주크를 줘도 되고. 그래서 이렇게 노솥을 추가하면 돼요. 어렵지 않죠. 이게 소켓이라는 게 대충 눈치가 있으면 보이잖아요. 영솥 또는 사솥 이렇게 일단 수정을 해서 올려드릴게요. 이렇게 하면 되고, 만약에 내가 사솥 파르티잔을 이제 만들었어. 그럼 더 이상 사실 exceptional 사솥은 만들 필요가 없잖아. 더 이상 구할 필요가 없잖아. 영솥도 마찬가지고. 그럴 때는 음, 에테를 추가하면 돼요. 에테를. And 에테, 이티에이치. 아까 그 사이트에 다 있습니다. 처음에 알아야 된다고 한 내용입니다. 이런 식으로. 망가진 게 아니면서 느낌표는 아니란 뜻이에요. 이런 거 앞에 느낌표가 붙으면은 아니란 뜻입니다. 이게 에테잖아요. 그럼 여기다 느낌표를 추가하면 에테가 아닌 걸 얘기하는 겁니다. 저는 망가진 게 아니면서 에테, 그리고 매직, 레어가 아닌 거. 이건 이제 흰템인데 엔매직 같은 경우에는 흰템, 회색템을 말하는 건데 어, 에테도 되는 거고 회색템이니까 그 뭐냐 흰템도 되는 거고 망가진 템도 되는 거고 다 되는 거예요. 이것만 넣어도 다 돼. 이것만 넣어도 다 되는데 지금 에테가 필요하니까 에테를 이렇게 추가를 해주시면 된다는 겁니다. 에테만 얻고 싶으시면은 이렇게 추가해 주시면 되는 거고, 에테를 얻고 싶을 땐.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내가 음, exceptional 이제 필요 없어. 에테 통찰도 만들었어. 에테 except 통찰 만들어서 exceptional 통찰이 아예 필요가 없어. 엘리트만 보고 싶어. 그럼 이거 이 명령어 자체가 이제 필요가 없어진 거잖아요. 내가 고렙이 돼서. 그럼 이걸 삭제를 하면은 다음 캐릭터 키울 때 또 이렇게 삭제해버리면 다음 캐릭터 키울 때 또 써야 되잖아. 그럴 때는 이 앞에 슬래시 두 개만 해주시면은 어, 이 필터에서 무시를 해버린다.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고, 그리고 또 만약에 파르티잔보다 좀 못하지만 나는 야리도 괜찮다. 그러면 아까 그 사이트에서 야리를 검색을 하는 겁니다. 이 사이트는 다 제가 링크 올려드릴 거니까 야리, 야리가 이거 맞죠? 야리의 코드가 나와요. 야리의 코드를 컨트롤 C 해서 이런 식으로 넣으시면 돼요. 어, 이건 대소문자 상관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대문자로 바꿔놓을게요. 야리 이렇게 추가를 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되죠? 처음엔 에테가 필요하실, 에, 에테 말고도 필요하실 테니까 이걸 지워 놓을게요. 이렇게.
자, 요 상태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어렵지 않죠? 뭐 질문 있으시면은 댓글에다 써주시고, 뭐 잘못된 거 있는 것 같다 그래도 뭐 써주시고.